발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8조 ドンマイ의 프로젝트 코브레비 발표자 김주은입니다. 지금부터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목차는 서비스 소개부터 향후 계획 순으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서비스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 IoT 기반 대기오염 측정 및 모니터링 서비스입니다. 다음으로는 기획 배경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아침에 미세먼지 측정해 보셨나요? 제가 확인해 본 결과 북구 복현 1동은 보통이었습니다. 보통이라는 문구만 보고 저는 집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채로 학교에 오게 되었는데요. 학교에 오던 도중에 공사 현장에서 모래바람이 엄청 심하게 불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너무 깜짝 놀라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 똑같이 보통이더라고요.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을 보고 미세먼지 측정기에 대해서 자세히 조사해 보게 되었습니다. 조사해 본 결과 아니나 다를까 심각하였습니다. 미세먼지는 높이 측정하면 측정할수록 공기 순환이 잘 돼서 농도가 낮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 서울 서대문 미세먼지 측정소의 경우 지상에서부터 측정구까지 25m에서 농도가 28%나 차이가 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보시는 것과 같이 측정 면적이 너무 넓다는 점이었습니다. 달성구에는 1개, 동구엔 2개의 측정소가 배치되어 있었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큰 넓은 땅에 측정소 한두 개만으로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또한 이 데이터는 국가기관에서 측정하고 있는 데이터로 에어코리아나 미세미세 등 많은 서비스들에 제공되어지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에 초점을 맞춰서 우리가 호흡하는 높이에서 우리가 활동하고 있는 지역의 대기 상태를 확인하고 어느 곳에서 측정되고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 가능한 서비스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주요 서비스입니다. 저희 서비스는 B2B와 B2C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B2B의 경우는 공원이나 아파트 등의 기기를 설치하여 대기오염 관측 및 확인이 가능하고 오류가 발생하였을 때 어디에서 오류가 발생하고 있는지, 어떤 오류가 발생하고 있는지 확인 가능한 관제 서비스, 일주일 동안의 데이터를 수집하여 시간대별로 나타내주는 통계 확인 서비스, 마지막으로 API를 이용하여 다른 곳에서도 우리 서비스를 활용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B2C입니다. B2C는 개인이 활용하는 서비스인데요. 모바일에서 제공되어지고 있습니다. 주요 서비스로는 GPS를 이용하여 내 위치 기반 미세먼지 관측 및 확인이 가능하고 측정 결과를 아이콘 형태로 간단하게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지역의 미세먼지를 지도로 확인할 수 있으며 핀 색깔을 다르게 해줌으로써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서비스 흐름입니다. 미세먼지 측정된 결과를 일반 사용자의 경우는 GPS로 사용자 위치 기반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측정 기기로 측정된 데이터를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적정 수준에 이르렀을 경우 환기 알림 서비스를 주어 좀 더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관리자입니다. 관리자의 경우는 관리구역을 나누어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API를 이용하여 다른 곳에서도 저희 서비스를 활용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사용 기술입니다. 사용 기술은 웹에서 Vue.js를 기반으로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를 이용하였으며 backend 언어로는 PHP, PHP framework인 라라벨을 이용하였고 데이터베이스로는 MySQL, web app은 Ionic으로 개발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하드웨어입니다. 하드웨어는 아두이노로 제작하였고 B2B는 RF 통신을, B2C는 와이파이 통신을 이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설명을 마치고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연을 담당하게 된 이창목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B2B와 B2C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B2B는 실외, B2C는 실외와 실내 버전이 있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것은 저희 기기로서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B2B 버전입니다. 오른쪽에 사진에 있는 12시 방향에 있는 것이 RF 모듈이며 밑에 있는 5시에 있는 부분이 미세먼지 센서입니다. 그리고 6시에 있는 방향이 건전지이며 그 왼쪽에 있는 것이 온습도 센서입니다. 왼쪽에 있는 사진은 B2C 기기이며 왼편에 있는 9시 방향에 있는 것이 미세먼지 센서, 그리고 하단에 있는 것이 온습도 센서, 오른쪽에 있는 것이 이산화탄소 센서, 그 다음에 있는 것이 GP 모듈입니다. 저희 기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측정하고 있으며 해당 데이터는 다음에 있을 B2C 서비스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측정기기로 측정한 데이터를 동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동영상에서는 학교 앞 운동장의 데이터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타 미세먼지의 어플의 미세먼지는 47로 관측되었습니다. 미세먼지의 상태는 나쁨으로 나타나고 있지만 저희 어플을 사용해보니 미세먼지는 73으로 보통 상태로 확인되었습니다.
너무 미세미세 마스크 스크해 외출 뒤엔 꼭 손 닦기 잊지마 잊지마. 너무 미세미세
다음 영상은 30분 뒤 측정한 영상으로 30분 전에는 73, 현재는 68로 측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외출 뒤엔 잊지마 잊지마 잊지마.
네, 다음과 같이 측정해서 얻은 데이터를 과연 홈페이지에서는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집이나 회사, 공원 등에서 사용자가 직접 기기를 설치하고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서비스 시연 순서는 B2B 관리자 서비스, B2C 일반 사용자 서비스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B2B 홈페이지입니다. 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 해당 관리 구역과 현재 관리 중인 기기가 나타납니다. 지도에 보이는 마커들은 현재 관리 중인 기기들을 나타내는 것이며 왼쪽 버튼을 통해 해당 <clears throat> 기기가 측정한 다양한 자료값들 중 해당 값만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나 온도, 습도를 클릭하게 되면 해당 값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미세먼지 등급표를 기준으로 해당 관리하고 있는 기기의 수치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래로 내리면 기기가 측정한 다양한 자료값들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으며 사용자가 원하는 시간대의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관리 페이지입니다. 관리자 서비스는 관리자가 관리 중인 기기의 이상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원하는 구역에 기기를 설치하고 해당 구역에 맞는 이름을 기기에 부여하여 해당 기기에 이상이 생겼을 경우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것은 기기 목록으로 기기에 이상이 생겼을 경우 최상단에 위치하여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며 기기에 이상이 없을 경우에는 미세먼지 수치가 높은 순으로 정렬이 됩니다. 다음은 통계 페이지입니다. 통계 페이지는 기기가 일주일간 모은 데이터를 시간대별로 그래프로 보여줍니다. 또한 미세먼지 수치가 가장 높았던 시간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B2C입니다. 먼저 앞에서 측정한 데이터를 과연 어떻게 보여주는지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메인 페이지로 사용자가 로그인을 하게 되면 가장 먼저 보게 되는 페이지입니다. 사용자의 위치를 기준으로 가장 가까이 있는 측정기를 통해 미세먼지의 정보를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으며 위에 있는 측정 시간을 통해 저의 기기가 측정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집 서비스입니다. 우리 집 서비스는 사용자의 집에 설치된 기기를 측정하여 다양한 자료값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는 본관 200호에 설치된 기기를 통해서 얻은 데이터입니다. 해당 데이터를 통하여 미세먼지 수치가 일정 이상 올라갈 경우 경고 메시지를 주거나 환기 권유 알람 등 다양한 알림 메시지를 보냅니다. 다음은 미세먼지 지도 서비스입니다. 미세먼지 지도 서비스는 해당 관리 구역에 설치된 모든 기기들이 나타나고 해당 정보를 통하여 약속을 잡을 때 이를 참고하여 약속의 위치를 정하거나 여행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 사용자의 위치를 기준으로 미세먼지가 일정 수준 올라가게 되면 경고 메시지를 보냅니다. 다음은 기대효과입니다. 기대효과로는 미세먼지 측정기기를 마케팅으로 활용이 가능하며 포괄적인 범위가 아닌 바로 자신의 집 앞에서 미세먼지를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정부 및 기업에게 본 서비스에 축적된 데이터를 상품화 가능합니다. 다음은 향후 계획입니다.
향후 계획은 측정기 추가 제작 및 케이스 개선 및 전력 사용량 개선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측정기 케이스 개선은 다음 케이스 도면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노란색 부분은 미세먼지가 빠져나가기 위해 비어있는 공간이며 파란색 부분은 미세먼지 기기가 위에 올라갈 공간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실선으로 된 구멍은 미세먼지와 공기가 순환하기 위해 구멍이 뚫어져 있는 것이며 회색 부분은 비가 내릴 경우 빗물에 적셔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하였습니다. 다음은 PWA 모듈화 및 서비스 워커로 푸시 알림을 추가하고 PWA 모듈화의 요청을 위해 HTTPS 통신으로 바꿔줄 예정입니다. 이후 UI UX 개선 및 알림 및 추가를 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Q&A 시간입니다.